한인타운 조경 사업인 올림픽 게이트웨이와 마당 프로젝트가 다시 재추진되고 있습니다. 예산 문제 등으로 지난 이천팔 년부터 추진과 중단이 반복돼 왔는데요. 이번에는 성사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림픽 놀만디의 마당공원 조성 사업과 다울정 옆에 한인타운을 상징하는 아치형 엘이디 게이트를 세우는 게이트웨이 프로젝트. 노인센터 앞에 분수대와 벤치가 들어서고 타운을 방문하는 주민들의 쉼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곳 놀만디 길은 일방통행으로 바뀝니다. 올림픽과 놀만디 교차로에 설치되는 엘이디 게이트는 한국을 홍보할 수 있는 이미지들이 밤거리를 밝히게 됩니다. 이 두 프로젝트에 드는 예산은 모두 삼백만 달러로 지난 이천팔 년부터 추진돼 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커뮤니티 재개발공사 씨알에이로부터 백칠십만 달러를 지원받기로 돼 있었지만 돌연 주정부의 씨알에이 폐지로 중단될 위기에 처하다 엘에이시 차원에서 이 기금을 관리해오고 있었습니다.
So that money was taken away. We had to fight to get that money back. And
그리고 십 년 후에야 프로젝트 추진이 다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해당 구역 일부 부지를 소유하고 있었던 엘에이 통합교육구와 협상을 마쳤고 나머지 예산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지역 관할인 허브 헬슨 시 의장이 나머지 예산을 보태기로 한 겁니다.
so we're gonna take a piece of this money to try to ensure that we complete the Madang project. And we hope that, uh, June or July of this coming year, we'll really begin to wrap all of that up.
이렇게 허브 헬슨 시의장이 이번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추진한 것은 최근 한인사회가 노숙자 쉘터와 방글라데시 주민의회 구획안 이슈로 목소리를 낸 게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가 성사된다 해도 앞으로의 관리가 더 문제입니다. 앞서 두 프로젝트의 관리비 문제로 어느 단체 하나 책임지고 나서지 않았던 것도 프로젝트가 무산될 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한인들의 무관심과 예산 부족으로 인해 사라질 뻔한 마당 게이트웨이 프로젝트가 되살아난 만큼 이제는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 짓고 잘 운영할 수 있는 단체들의 책임과 한인들의 관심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KBS News 김지은입니다.